어, 얘 다리 부셔야 되는데, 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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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. 얘 다리 부셔야 되는데? 얘 다리 부시면은 보스 무기, 얘는 보스 무기 두 개 준대요, 두 개. 다리. 다리 부시라고! 야, 이상한 거 뿌리지, 아이. 다리 부시라고, 다리, 다리, 다리.
Cover me!
얘들아, 다리 부시라고. 얘 맞나? 다리 부시는 거? 안 돼, 얘들아, 다리 부시라고. 아, 다리 못 부시겠다. 큰일 났다. 야, 다리 부시라고, 다리. 아씨, 얘네한테 채팅이 안 가지. 내 음성이 안 가지. 제발 다리. 아, 튀었어, 튀었어, 튀었어. 안 돼, 다리, 안 돼! 안 돼! 다리! 죽이면 안 돼! 다리를 죽여, 다리, 다리, 다리! 제발. 아, 다리 무기 안 먹었단 말이야.
And stay down!
아, 이것들 진짜 귀찮게 만드네. 아우, 씨. 다리! 제발. 아, 뭐 다리 못 깼어, 다리 못 깼어.
Is it over?
아, 다리 못 깼어요.
How's